어, 대표님 뭐 하십니까?
어? 이거 지금 지지대 달려고 구멍 뚫고 있지?
에이, 누가 요즘 구멍 뚫습니까? 이게 있는데.
이건 뭐야 또? 안녕하세요, 앵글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앞에 영상에도 보여드렸죠. 우리 보통 이 우마 지지대, 우마 지지대 고정하려면은 우마에다가 직접적으로 구멍을 뚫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구멍을 뚫지 않고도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을 만들었습니다. 브라켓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돌릴 수 있는 볼트식 이렇게 돼 있고 안에가 볼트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볼트가 좀 이따는 어떻게 장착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통과가 되면서 지지대하고 같이 이런 식으로 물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트를 끼워서 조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어, 이게 어떻게 장착이 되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일단은 어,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는 알루렉과 구세라는 브랜드거든요. 어, 일단은 저희가 테스트했을 때 지금 알루렉이 이십에 이십 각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구세 것도, 구세라는 브랜드도 이십에 이십 각. 그래서 어, 혹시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알루렉과 구세라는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십에 이십 각이 아닌 더 작아도 상관없지만은 이거보다 더 큰 것들은 사실 이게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희가 지금 사용이 가능한 사이즈는 이십에 이십 각에만 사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브랜드는 저희가 지금 확정적으로 확인해 놓은 거는 알루렉과 구세라는 브랜드 두 가지입니다. 한번 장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보시다시피 만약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장착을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장착을 하게 될 거예요. 구멍을 여기를 양쪽에 맞춰서 뚫어서 여기를 일직선으로 맞춰야 되니까 실제 이 정도 높이에서 지금 장착을 하게 되겠네요. 여기 구멍 뚫고 여기 구멍 뚫고. 찍고 있는 종사원 혹시 집에 드릴 있어요?
아니요.
<laughs> 이거 뚫을 수 있는 드릴이 있어요?
<laughs> 아니요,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누구나 집에 사실 드릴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드릴만 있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또 이게 지금 아마 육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될 거예요. 이게 들어가려면, 이 볼트가 지금 통과시켜 가지고 들어가려면 육 점 삼 밀리미터나 육 밀리미터 정도로 이걸 전체적으로 관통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볼트를 또 체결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뭐 이거 하나 하려고 사실 드릴 사야지, 앞에 드릴 비트 사야지, 그런 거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장착을 해드려 볼게요. 지지대가 아까 이쪽으로 붙으니까는 다리를 먼저 다 빼줍니다. 다리 빼준 상태에서 이거를, 이걸 볼트를 풀고 어느 정도 풀렸으면 이거를 지금 이 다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구멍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통과시켜서 쑥 집어넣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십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에 이십각이 되어야지 여기에 삽입이 되기 때문에 이십에 이십각이 넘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 다리가 이제 고정이 돼야 되니까 이걸로 조여서 다리를 꽉 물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다리를 삽입을 해서 걸리는 위치에 걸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나 이걸 장착했을 때 한 가지의 단점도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냐? 어, 지금 구멍이 보시다시피 총 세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구멍이 총 세 개가 뚫려 있는데 하나는 일단 안쪽 거는 사용을 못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두 개까지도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것도 안 걸리고 마지막 것만 딱 걸립니다. 이게 한 가지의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러나 장다리를 쓰, 쓰신다거나 뭐 높은 위치에 사실 사다리를 쓰실 때는 이 정도 높이는 사실 보통 올려가지고 쓰시거든요. 제가 전체적으로 장착을 한 다음에 한번 올라와서 딛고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나머지도 한번 신속하게 부착을 해볼게요. 자, 부착할 때는 이 볼트가 바깥으로, 볼트가 반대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홈이 이렇게 사선으로 따져 있지 않습니까? 이게 위로 가게, 이게 아래로 가게. 자, 볼트를 풀어서 통과시켜서 쭉 가서 돌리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다리가 고정이 돼야 됩니다. 보이시죠? 딸깍하고 잘 안 들어가실 때는 이 볼트가 살짝 튀어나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손에 힘을 조금만 주시면은 들어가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장착이 됐고, 이제 여기다가 실제 지지대를 장착을 해봐야겠죠. 지지대를 장착할 때는 이 버튼이 보통 밖으로 나가게, 밖으로 나가게. 자, 이렇게 해서 동봉해드린 너트를, 그리고 장착을 해놓고 나서 이게 맨 끝으로 가게끔 한번 이렇게 돌려주십시오. 지금 이게 고정이 안 되네요. 이게 고정이 안 되면은 실제 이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고정을 해주고 이것도 고정을 해주고. 그리고 혹시 바닥에 지면에 닿았을 때 이게 일직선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높이가 만약에 안 맞다면 살짝 풀어서 이렇게 낮춰주셔도 됩니다. 이건 약간 유격이 있어요. 지금 일절 타공하지 않았습니다. 타공을 하지 않고 지지대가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면 자, 한번 제가 밑에다가 내려보고 올라가 볼게요. 어, 지금 약간 다리가 뜨는 곳이 있으면 이거를 풀어가지고 지면이 닿을 수 있게 내려주십시오. 보이시죠? 약간 떠 있는 데는 돌리면 지면에 닿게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지면에 떠 있는 데가 살짝 내려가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조여주시면 어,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지대가 요즘에는 워낙 현장들이 어, 안전기준이 강화되다 보니까 지지대 장착이 필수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마용 지지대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실정이고요. 근데 꼭 이걸 받으셔가지고 구멍을 뚫어야 된다. 굉장히 사실 애로사항들이 많거든요. 현장에서 특히나. 그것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그대로 굳세, 굳세 우마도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는 굳세 우마에다가도 한번 적용을 바로 해볼게요. 해체하시려면 자, 다리를 빼고 이런 식으로 이것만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현장이 만약에 이게 거추장스럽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빼버리고 현장에서 또 장착해 달라고 하면은 그때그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굉장히 장점이겠죠. 근데 만약에 저희가 구멍을 뚫어 놓은 사실 제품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어, 구멍을 뚫어 놓은 제품은 진짜 딱 여기에밖에 사용을 못해요. 보시다시피 이 다리 자체가 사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고정을 해놨다 싶으니까 이 다리가 아니고 만약에 롱다리를 바꿔치기 해야 되지 않습니까? 현장에 따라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그러면 구멍을 다 뚫어놔야 돼요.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부터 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구멍과 지지대가 반대로 이렇게 통과하고 빠져나오는 부분이 이게 경사지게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여기도 잘 됐고요. 이렇게 하면은 장착이 마무리가 됐는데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지면에 닿을 수 있게 놔두고 지금 다리가 안 닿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이것도 사실 다리를 하나를 빼줘야겠네요. 보니까 이렇게 해서 다리가 바닥에 지면에 닿고 밑에다가 고정해서 여기를 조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지대 장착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살짝 좀 흔들려도 확실히 안정감이 있죠. 양쪽에 지지대가 받쳐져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알루렉 작업대에다가도 제가 작업을 한번 해봤고, 구세 우마에다가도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꼭 다리가 이십에 이십 각에만 호환이 된다는 점, 그 점 유념하시고, 이제 한번 롱다리에다가도 한번 장착을 해보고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아, 요거는 안쪽까지 다리가 다 들어가네요. 끝에 구멍까지. 지금 여기에 보시면 구멍 세 개 중에 여기 끝에까지 다 삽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장에서 다리 높이를 때문에 바꿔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고요. 이쪽으로 뒤집어서 이걸 핀 다음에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높이에 맞춰서 고정. 그 다음에 이것도 누르면 고정이 안 되지 않습니까? 살짝 올리는 겁니다. 그럼 고정이 됐죠. 거기서 나머지 볼트를 조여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확실히 고정이 잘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우마 지지대용 어, 무타공 브라켓. 왜 무타공이냐? 보여드렸다시피 타공하지 않고도 결합할 수 있고, 다리가 각각 서로 다르더라도 이 브라켓과 지지대만 연결한 상태에서 탈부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브라켓은 저희가 판매 중인 사실 이 지지대와만 호환이 되게끔 만든 제품입니다. 어, 이 지지대의 제품의 정확한 규격과 스펙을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 지지대는 있는데 브라켓만 사고 싶은 분들은 규격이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브랜드도 호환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일 기업사에서 제작한 우마용 안전지지대에만 호환이 된다는 점, 그 점 유념하셔야 됩니다.
정상 혹시 봤을 때 어떤가요? 직접 촬영하면서 제가 직접 보여드렸는데.
근데 굉장히 이제 탈부착이 된다는 거에 있어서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드릴이 필요 없다는 거. 사실 이 가공할 때 가장 또 위험한 게 직선으로 뚫어야 되는데 사실 직선으로 뚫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들도 발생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완해서 어 사실 굉장히 편하게 장착했다가 뺐다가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우마 지지대 무타공 브라켓 한번 저희가 직접 개발한 제품 직접 설치까지 하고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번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앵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